안녕하세요, 반지하공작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프로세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프로세싱은 아두이노처럼 통합 개발 환경을 갖춘 PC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일단 사용법이 정말 간단하고 아두이노처럼 뭐 별개의 뭐 설정이라든지 그런 거 없이 그냥 프로세싱 하나만 깔아서 바로 실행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자바, 안드로이드, 파이썬과 같이 다른 프로그램과의 호환성도 괜찮고 무엇보다 아두이노와의 이 시리얼 통신이 자체적으로 가능하도록 프로그램이 다 들어있어서 아두이노와의 궁합이 정말 잘 맞는 프로그램입니다. 그래서 이 프로세싱을 이용하면은 아두이노에서 어떤 신호를 줘서 피씨에서 그 정보를 받아볼 수 있는 자신만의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다든지, 이제 예전에 개발했던 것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. 이런 휴머노이드와 같은 것은 단지 아두이노만 가지고 사용하기에는 이 전체 모션을 만들어주기가 너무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매번 모션을 바꿔서 다시 업로드해주고 바꿔서 업로드해주고 그러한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두이노만 가지고는 이렇게 움직이는 모양을 만들기가 어려운데요. 이제 프로세싱에서 이 휴머노이드를 제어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다시 개발을 해서 아두이노와 프로세싱 이 두 가지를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 모양을 만들 수 있는 휴머노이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아두이노와 프로세싱 두 가지를 합하면은 정말 할 수 있는 일이 조금 더 많아지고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이 프로세싱도 꼭 배워두시면은 정말 유용한 프로그램입니다. 이제 프로세싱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직접 해보면은 정말 간단하기 때문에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프로세싱은 그냥 구글에서 한글로 프로세싱 검색해 주세요. 그러면은 뭐 프로세싱에 관한 여러 가지 설명이 있는데 이쪽 맨 위에 프로세싱 들어가 주시고요. 여기서 다운로드 들어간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의 오에스에 맞는 운영체제에 맞는 환경으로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. 대부분 윈도우 육십사 비트겠죠. 뭐 리눅스 쓰시는 분 있을 수도 있고 맥 쓰시는 분 있을 수 있으니까 각각 맞는 걸로 다운받아 주세요. 그리고 다운로드가 완료되면은 압축을 풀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설치를 다 해주셨으면은 이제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. 이쪽 보면은 맨 위에 이렇게 눌러봤을 때 한글이 포함되면은 안 됩니다. 경로에 한글이 들어가 있으면은 이제 오류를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점 주의해 주시고요. 이렇게 봤을 때 내 피씨라고 적혀 있지만 실제로 경로는 보면 다 영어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좀 확인해서 한글이 없는 경로로 만들어 주시고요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그리고 실행시켜 줍니다. 맨 처음에 프로세싱을 이렇게 시작을 해보시면은 아두이노 스케치랑 상당히 비슷한데요. 지금 파일, 환경 설정에서 저 같은 경우는 글자 크기를 약간 키웠습니다. 좀 보기 편하게. 뭐 여러분들 딱히 뭐 손대실 건 없고, 이제 여러분들도 글자 너무 작으면은 글자 크기만 좀 키워주시면 되고요. 이쪽 콘솔 글자 크기는 이 아래쪽에 드는 콘솔 글자 크기입니다. 한번 간단한 프로그램 작성을 해볼게요. void setup, 그 다음에 void draw, 그 다음에 이쪽에서 사이즈 사백팔십, 삼백이십만 넣고 한번 바로 실행을 시켜 볼게요.
이런 식으로 뜨셨나요? 이 사이즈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프로그램이 실행이 됐을 때 뜨는 이 창의 크기를 이야기합니다. 보면 창의 크기가 고정이 되어 있어서 이제 일반적인 이런 창들은 이렇게 끝에 갖다 대면 크기를 줄였다 늘렸다 할 수 있는데요. 프로세싱으로 만든 창은 크기 조절이 안 됩니다. 마우스를 갖다 대도 크기 조절이 안 되고, 기본적으로 이쪽에 이름하고 최소화, 최대화도 안 되고요. 닫기 정도밖에 없는데요. 정지를 눌러주세요. 사실 이렇게 창을 띄우는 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자바라든지 아니면은 뭐 C 이제 요즘은 잘 안 쓰지만 옛날에 이제 뭐 에이피아이나 엠에프씨나 파이썬 그런 걸 이용해서 이렇게 창을 띄운다고 해도 사실 정말 필요한 게 많아요. 창에 대한 설정이라든지 이것저것 해줄 게 너무 많은데, 프로세싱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신 것처럼 지유아이라고 하죠. Graphic User Interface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정말 최적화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창 하나만 띄우려고 해도 사실 정말 많은 준비가 필요해요. 아까 설명했듯이 만약 여기다 이제 버튼이라든지 이렇게 이미지 그런 걸 구성을 해놓고 자신만의 어떠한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정말 좋은 환경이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프로세싱을 한번 배워보는 겁니다. 한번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. 지유아이라는 거는 그래픽, 말 그대로 이 여러가지 이미지들을 삽입하기가 좋다는 건데요. Ellipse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백오십, 이십오에 오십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보시면은 타원이 그려졌죠. 타원을 그리는 함수입니다. 백오십이죠. 그러면은 백 픽셀 그리고 오십 픽셀 아래, 기준이 이쪽 위입니다. 수학에서는 이렇게 잡고 이쪽을 기준으로 잡죠. 근데 프로그램에서는 이 왼쪽 위, 이쪽이 영 점입니다. 그래서 백 칸만큼 X축, 오십 칸만큼 Y축 이 위치에 있는 거고요. 이십오, 오십은 이 영 점 위치를 잡고 여기서부터 이십오만큼, 오십만큼의 타원을 그리는 겁니다. 한번 이쪽을 좀 늘려볼게요. 팔십, 팔십, 실행. 커졌죠? 백에 오십의 위치가 여기죠. 중앙이 이만큼 잡아주고 여기서 팔십입니다. 이걸 기준으로 팔십, 팔십이 아니라 사십, 사십에서 구성이 되는 원이 그려진 겁니다. 지금 팔십, 팔십 동일하니까 완전히 원이 됐죠. 이제 그 다음에 이쪽의 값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마우스 X, 마우스 Y 이렇게 해보고요. 크기를 조금 줄여줄게요.
실행 한번 시켜보겠습니다. 보시면 마우스를 따라서 이렇게 원이 그려지죠. 마우스 X와 마우스 Y는 이 마우스의 포지션을 얘기합니다. 현재 이 커서가 있는 위치를 지금 따라다니도록 프로그램을 작성한 거고요. 그 다음에 만약 마우스 프레스 하고, 마우스 프레스는 마우스가 프레스, 눌려졌을 때를 감지하는 겁니다. 마우스가 눌려지면은 필, 채우기죠. 영으로 채워주고요. 이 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다음에 좀, 좀 이따 하고요. 일단 영과 이백오십오, 영으로 채워준다, 이백오십오로 채워준다. 지금처럼 인자값이 하나밖에 없을 때는 이제 단색입니다. 검은색과 흰색인데요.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실행. 보통 때 움직일 때는 이렇게 되죠. 근데 마우스가 눌리면은 검은색으로 바뀝니다. 검은색으로 바뀐 게 채워지죠. 다시 한번 떼면은 그냥 흰색으로 채워진 게 그려집니다. 눌렀을 때만 그리는 게 아니라 계속 그리고 있죠. 드로우는 아두이노의 루프문과 동일하게 무한 루프로 계속 돌고 있습니다. 셋업은 한 번만 셋업, 말 그대로 아두이노의 셋업과 동일하게 맨 처음 한 번만 실행이 되는 거고요. 한번 클릭됐을 때만 그려지도록 바꿔보겠습니다. 실행. 클릭됐을 때만 그려지죠. 지금 이쪽에 값을 좀 넣는 거를 설명해 드릴게요. 영 하면은 까만색입니다. 왜냐? 아무런 값도 넣지 않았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이백오십오 하면은 흰색이 나오죠. 그럼 이 중간 값인 백이십팔 정도 넣어주겠습니다. 실행. 그러면은 약간 진한 회색이 뜨죠. 이제 이 필이라는 거는 인자값을 하나만 넣어줄 수도 있지만 세 개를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백오십오 점 영 점 영 다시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. 빨간색으로 나오죠. 그 다음 만약에 영, 이백오십오 실행. 그 다음엔 초록색으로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영 넣어주고요. 이백오십오 실행. 그 다음은 파란색이죠. 이 삼원색 R, red, 빨간색, G, green, 초록색, B, blue, 파란색, 이 삼원색을 이용해 가지고 모든 색깔을 다 표현을 해줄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이 삼원색입니다. 파란색, 초록색, 빨간색을 섞어서 이렇게 색상을 만들어내는데요. 세 가지 색을 다 합치면은 흰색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까 이백오십오가 흰색이고 영이 검은색인 것은 이거를 보시면은 아실 수 있는 거죠. 그럼 노란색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초록색과 빨간색을 섞으면 노란색이 되는데요.
실행시켜 보겠습니다. 노란색이 만들어졌죠? 이렇게 채우기 값을 미리 지정을 해놓고 그 채우기 값을 사용할 도형을 그려주면은 이렇게 원하는 대로 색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프로세싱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. 그래픽적인 이런 것을 표현할 때 많이 사용되고요. 아두이노와 프로세싱 이 두 가지를 잘 사용하면은 PC 환경, 아두이노 환경에서 서로를 제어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한 프로그램입니다. 이상 반지하 공작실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